신약이 승인된 지 약 한 달 만에 처방 사항이 변경되는 이례적인 사건이 발생했습니다. 알츠하이머 신약 아듀헬름은 수많은 논란 끝에 처방 대상이 초기 환자나 경증 환자로 제한됐습니다. 미 식품의약국은 십팔 년 만에 처음으로 알츠하이머 치료제를 승인해 지구촌의 삼천만 명의 환자들에게 큰 주목을 받았습니다. 아듀헬름은 초기의 모든 단계의 알츠하이머 환자를 대상으로 승인된 신약이었습니다. 그러나 치료제에 대한 찬반 논란이 거세게 불면서 승인받은 지 약 한 달 만에 처방 대상이 축소됐습니다. 식품의약국은 신약 처방 대상이 너무 광범위하다며 의사와 환자 간의 혼선을 줄이기 위해 처방 지침을 변경했다고 말했습니다. 아듀헬름은 알츠하이머 환자 뇌 속 플라크 덩어리를 줄여 병의 진행 속도를 늦출 수 있다고 알려진 바 있습니다. 그러나 이 신약은 가벼운 인지력 감퇴 혹은 경도 치매 등의 증세를 가진 알츠하이머 초기 단계 환자에게는 적합하나 중기나 말기 단계의 환자에게 효과가 있는지에 대한 연구는 충분히 진행되지 않았다고 전문가들이 지적했습니다. 또한 인지 능력의 쇠퇴를 늦추는 것에 대한 연구도 불충분하다며 추가적인 증거를 뒷받침해야 한다고 지속적으로 반발했습니다. 에프디에이는 이러한 의견을 적극적으로 반영해 처방 지침을 수정했고, 신약을 개발한 바이오젠 회사의 경우 약물의 승인 지위를 유지하려면 차후 연구를 통해 약의 상세한 효능을 입증해야 합니다. WKTV 뉴스 조현우입니다.